생애 첫 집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집이다. 자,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자, 굉장히 강렬한 강렬한 레드 타일이 여러분 시선을 입구부터 싹 사로잡습니다. 뭔가 붉은 에너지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 에너지를 그대로 받아서 벽지에서 이 빨간 에너지를 그대로 뿜어냅니다. 꽃밭이 쓱 이어져서 잠깐 화장실에 꽃으로 이어지고 이쪽 벽부터 이제 쫙 꽃밭으로. 예. 여기 꽃밭. 또 여기 보시면은 어, 일반 바닥과는 달라요. 네.
어떡해.
굉장히 예, 어, 뭐랄까 실용적이랄까, 어, 굉장히 어, 미니멀리즘한 어, 센세이션한 그런 네, 바닥입니다.
음.
이 초반에는 분명히 화이트였을 텐데 지금은 누리끼리한 색깔로 변해 더 누리끼리한.
누리끼리. 아,
나는 이런 색깔을 태어나서 처음 본 것 같아요.
네, 저도.
어, 이런 색깔 겨자색도 아니고 이게 어,
아니야, 근데 그때는 이게 또 유행일 수도 있었잖아.
아 그래요?
뭐.
어, 그런가? 네. 자, 여기 view가 굉장히 view 맛집입니다. 여러분, 테니스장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자, 여기도 굉장히 형 이상 환공포증 환자들이 싫어할 만한 네, 벽지가 되겠습니다. 네.
테니스장.
네, 테니스장.
어, 그래, 좋네, 나름.
네, 좋아요, 좋아요.
어, 깨끗해, 그래도.
자, 그리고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뭔지, 뭔지 모르겠어요.
뭐야, 코르크 아니야?
굉장히 특이해요.
아, 뭐, 바다처럼 한번.
집이 어떻게 바뀌는지 기대를 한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아기 할 거야? 오우야. 와, 이거 처음 열어본 거 아니야, 우리? <laughs>
이 먼지, 심지어 여기 먼지 있는 거 털어냈어.
오,
이렇게 말랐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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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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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사랑했다.
네, 충분히 봤어. <laughs> 어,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어. 자, 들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거 한 번에 깨야 돼.
아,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떡해. 어떡해. 어여, 들어와.
아, 평안하다.
와, 이게 제일 하나다. 아이고, 이게 하나다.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또, 또, 또. 그렇지, 잘하고 있어. 또. 슝. 슝. 아우, 잘하고 있어. 아우, 좋아.